매일 싸우는 놀이만 하려는 아이들이 있죠. 항상 대결해야 하고 또 이제 싸움 일어나면 꼭 상대를 꼭 박살내야 되고 이제 이런 놀이를 유독 좋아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어떤 아이들이 그러냐? 힘의 욕구가 굉장히 강한 아이들, 강한 아이들. 반대로 힘에 대한 욕구가 너무 좌절되어서 놀이에서라도 이를 만회해보고자 하는 아이들. 이런 두 유형의 아이들에게서 이런 공격적인 놀이에 대한 집착이 좀 많이 나타나곤 합니다. 자, 힘의 욕구가 유독 강한 아이. 힘의 욕구는 뭐냐면 내가 뭔가 어떤 상황을 막 이렇게 통제하고 싶고 내가 되게 좀 강하다라는 거를 이제 보여주고 싶어 하는 그런 이제 욕구를 이제 힘에 대한 욕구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제 힘의 욕구가 강한 아이들은 되게 평소 상당히 대범하고요. 또 진짜 힘도 세요. 그래서 자신이 힘이 세다라는 거를 알고 있고 그것을 아주 자랑스러워하고 그래서 과시하려고 드는 경우들이 있죠. 이제 이런 아이들은 부모와 이제 공격적인 놀이를 할 때 이제 자기가 이렇게 그냥 힘이 세니까 일망타진을 <laughs> 하는 이제 그런 모습들을 이제 보여줘요. 힘의 욕구를 갖고 있다라는 거는 결코 나쁜 거는 아니에요. 오히려 좋으면 좋은 거지 나쁜 쪽은 아닌데, 문제는 이런 힘에 대한 욕구가 타인을 되게 지배하려고 하고 뭐든지 자기가 뭐 이겨야 한다거나 혹은 힘이 세서 그 힘을 이용해서 상대를 누르려고 하는 요게 조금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힘의 욕구를 뭐 어떤 일들을 되게 열심히 해낸다거나 자기가 되게 힘이 강한 사람이기 때문에 좀 더 관대함을 보인다거나 여유를 보인다거나 하면은 그건 너무나 좋지만, 나는 힘이 세! 야, 그러니까 넌 나한테 복종해! 너까지 해! 이렇게 되면 이게 이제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만일 그런 종류의 별로 좋지 않은 힘의 욕구를 많이 가진 아이라면, 그래서 놀이 안에서도 그냥 자기가 일방적으로 힘을 행사하고 굉장히 힘센 거를 과시하려고 막 뭐 칼싸움이나 무슨 자꾸 막 그 놀잇감 갖고 놀이할 때도 너무 과격하게 이렇게 놀잇감을 다룬다거나 이런 아이라면은 부모님은 이 아이에게 이런 그 힘에 대한 관점을 좀 더 긍정적인 거로 바꿔주려는 그런 노력을 놀이 안에서 좀 더 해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이런 아이들은 아직 어리기 때문에 힘 하면은 주로 물리적인 힘을 생각을 하게 돼요. 뭐 이렇게 주먹의 힘이 탁 세거나 내가 얼마나 점프를 잘하는지 보여주려고 막 높은 데서 막 점프하려고 하거나 막 팔씨름 같은 거, <laughs> 발차기 이런 물리적인 힘에 되게 조금 몰두를 해요. 아직은 어리니까 조금 더 이렇게 보여지는, 좀 더 실감나는 힘에 아무래도 집중을 할 수밖에는 없겠죠. 그래서 이런 물리적인 힘이 정말 그게 유일한 힘이다라고 느끼는 아이에게 힘이 갖고 있는 다른 측면, 좀 더 긍정적인 측면을 보여주라는 거죠. 힘, 우리가 뭐 참는 힘, <laughs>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통제력이라고도 얘기를 하죠. 내가 나를 조절하고 통제할 수 있는 력, 힘력자 써요. 그거 다 힘이거든요. 다른 사람을 돕는 것도 힘이에요. 그래서 다른 사람을 돕고 참고 절제하고 이것도 모두 다 힘이라는 거를 아이에게 알려줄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정말 힘센 사람은 배려하고 돌봐주고 그리고 참을성이 있다라는 거를 되게 많이 강조해 줘야 하는 거죠. 그래서 놀이를 할 때도 자기가 힘이 세서 힘이 세다고 상대를 막 공격하고 때려 눕히는 그런 놀이만 하는 게 아니라 힘이 센 그 아이의 놀이 캐릭터가 다른 사람을 돕는 일을 하도록 유도해 주는 것도 되게 좋아요. 그래서 뭐 싸우는 놀이를 할 때, 엄마랑 아이랑 이제 서로 이제 다른 편이잖아요. 그럴 때, 엄마가 아이에게 그 제3의 어떤 다른 적을 하나 만드는 거죠. 제3의 존재를 만들어서 우리가 한 편이 되어서 뭐 같이 뭐 지구를 지키자 뭐 이렇게 얘기를 한다거나, 그래서 자기를 도와주는, 그리고 한편이 돼서 협력하는 그런 모습에 훨씬 더 반응을 많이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다른 누구를 도와줄 수 있는 기회도 만들어주는 거죠. 자기가 어떤 그 아이가 대장이면 저쪽 부하가 뭐 다쳤을 때 대장님, 내가 지금 다리에 총을 맞아서 움직일 수가 없어요. 저 혼자서는 걸어서 못 가겠어요. 저 좀 업고 가주세요. 뭐 이렇게 한다거나 해서 대장이 그동안 막 자기가 나를 따르라 그러면서 막 자기가 다 일망타진했다면은 아픈 다친 병사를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또 그런 일들을 해낼 때 엄마가 이제 대장님 정말 고맙습니다. 와, 대장님은 용감할 뿐 아니라 다른 사람도 정말 잘 도와주는 따뜻한 마음씨를 가지셨군요. 와, 정말 멋집니다. 존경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아이가 갖고 있는 어떤 그 누구를 배려한다거나 도와주거나 하는 이제 이런 특성들을 굉장히 강력한 어떤 힘으로 느끼게 만들어 주라는 거죠.
그래서 자신의 힘을 악당으로 사용하거나 무조건 상대를 공격하는 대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정말 진정한 영웅, 누군가를 도와주고 뭐 기다려준다거나 하는 영웅적인 <laughs> 역할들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는 그런 개입들이 필요합니다. 너무 평소에 지나치게 싸우는 놀이에 몰두하는 아이라면 장난감을 선택하거나 장난감 세팅을 할 때도 조금은 주의하시는 게 필요해요. 너무 공격성을 유발할 수 있는 어떤 장난감을 너무 많이 가져다 주는 거는 별로 좋지 않습니다. 뭐 기다란 막대기, 뭐 칼, 뭐 그 비비탄 총알이 들어있는 장난감 총, 이런 부분들은 이런 좀 더 힘의 욕구가 되게 강하고 공격적인 놀이를 선호하는 아이에게 조금 더 거친 놀이를 할 수 있게 그렇게 조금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뭐 몇 가지 아이들이 뭐 신나게 신체를 발산하거나 뭐 힘을 행사할 수 있는 그런 놀잇감을 제공하는 건 좋지만 그런 공격적인 놀이를 유발하는 장난감 일색으로 갖춰놓는 거는 그렇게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볼 수 있어요. 사내 아이들이 이런 공격적인 놀이를 확실히 더 많이 하는데요. 그거는 뭐 이런 뭐 테스토스테론 같은 남성 호르몬의 문제라기보다는 사실은 남자아이들에게 더 많이 제공되는 놀잇감이 대부분 공격적인 놀잇감인 경우들이 많고, 또 남자아이들에게 보다 권하는 그런 애니메이션이나 그런 시청각 자료들이 좀 더 공격적인 내용의 것들이 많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또 그런 공격적인 내용의 애니메이션이라고 할 때, 가령 뭐 예를 들어서 뭐 파워레인저 <laughs> 뭐 이런 거를 본다라고 할 때, 사실 뭐 공격하고 싸우고 막 섬광이 번쩍이고 이런 내용들이 많이 나오긴 하지만 분명히 그런 공격적인 행동을 할 때는 그 당위성은 분명히 있어요. 뭐 우주 괴물이나 악당으로부터 지구를 지켜야 하는 당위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괴물이나 악당들을 처치하는 과정에서 공격적인 행동이 나올 수 있는데요. 그런데 어린 아이들은 아직 그러한 애니메이션, 어떤 텔레비전에 나오는 그런 영상물들을 완전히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이 떨어져요. 그래서 그 순간에 어떤 섬광이 번쩍이고 되게 자극적인 장면, 거기에만 몰두하기 때문에 그런 거에 이제 막 이렇게 팍팍 착 하고 막 뭐 레이저 확 발사하고 폭탄 팍 이제 이런 거에 이제 뿅 가는 아이들은 그것만 뇌리에 남아요. 그래서 놀이를 할 때 왜 싸우는지에 대해서는 하나도 중요하지 않고 그냥 파박팍 하고 이제 공격적인 때려 눕히는 이런 것들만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공격적인 놀이를 할 때 아이와 함께 놀 때는 좀 스토리텔링을 해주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공격적인 놀이 자체가 이렇게 나쁜 것은 아니거든요. 근데 너무 막 그냥 단순히 때려 눕히는 것만 좋아한다거나, 무조건 어떤 그 잔인한 공격적인 행위에만 몰두하는 건 결코 좋은 게 아니니까 그건 좀 막아줘야겠죠. 그래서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부모님이 함께 놀이해주면서 스토리텔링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 뭐 이렇게 싸우는 놀이를 할 때 잠시 잠깐 이렇게 하셔도 돼요. 야, 근데 얘는 왜 싸운다라고 할까? 그래서 싸우는 이유, 그래서 뭐 어떤 선과 악의 뭐 대결일 수도 있고, 뭐 우리의 안전과 보호를 위해서 하는 걸 수도 있고, 뭔가 이런 공격적인 행동에도 당위성이 주어지는 거는 어린아이들이라 할지라도 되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왜 싸우는지, 그리고 싸우는 이유가 정당화되도록 도와주는 것들도 필요하고, 그리고 그 전쟁이 일어났다라고 하면 전략을 짜는 것도 필요해요. 그래서 공격적인 놀이 그 행위에만 너무 매몰되지 않도록 다양한 놀이 확장을 조금 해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전쟁이 이렇게 일어났다면 편을 나눠서 한다면은 무조건 빽빽빽빽 싸우는 게 아니라 자기 진지를 구축한다거나, 그래서 엄마는 이쪽에다가 나무를 조금 심어서 좀 숨는 장소를 만들려고 해. 여기는 뭐 병참 기지야. 우리는 여기에 그 다친 그 군인들을 위한 이 텐트는 이 다친 군인들을 위한 병원이야. 뭐 이런 식으로 한다거나, 방공호를 쓰는다거나, 사실 이런 것들도 해주고, 뭐 전략을 세울 때도 우리는 밤에 공격을 해야겠어. 왜냐면 밤에는 잠을 잘 테니까 경계가 늦춰질 거야. 그때 공격할 거야. 이런 식의 조금 더 다양한 전략을 짜고 세팅을 하고 이러면서 단순히 공격적인 행위에만 매몰되지 않고 조금 더 스토리가 있는, 그리고 그러면서도 어떤 조작과 구성이 있는 좀 다양한 놀이로 확장시켜주는 것들이 필요하고요. 이렇게 하다 보면은 아이와 자연스레 협동을 하게 된다거나 조절을 하게 되는 그런 일들도 일어나게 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아까 제가 이제 이런 공격적인 놀이에 좀 더 많이 집착을 하는 아이들이 이제 힘의 욕구가 과한 아이들, 그런 아이들도 있다 했고, 또 반대로 평소 힘의 욕구가 좌절이 됐기 때문에 놀이를 통해서 어떤 좌절된 힘의 욕구를 보상받으려고 공격적인 놀이를 하는 아이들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평소에 그 일상생활에서는 뭐 또래 관계나 뭐 기관 생활에 있어서 조금 더 자신의 존재감이 좀 빈약하거나 좀 이런 관계 안에서 자기가 되게 힘이 약한 존재라고 느낀 아이들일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나도 조금 힘이 있는 존재야, 혹은 내가 그때 이렇게 하고 싶었는데 하지 못했던 것들, 너무 억울해, 짜증나, 이제 이런 이제 마음을 갖고 있다면 놀이 안에서 이제 이것들을 이제 보상받으려고 자기가 되게 좀 더 힘이 세고 강력한 그런 존재로서의 그런 역할들을 하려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걸 통해서 자신의 자존감을 회복하려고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만약 이런 목적이라면은 아이가 놀이 안에서 조금 더 힘을 행사하고 자기가 조금 강한 존재로서 행동하는 거를 어느 정도는 받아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래서 이 아이가 뭐 그런 전쟁과 싸움에서도 자기가 좀 승리감을 맛보고, 자기가 대장도 해보고, 좀 나쁜 놈들, 악당들을 혼내주는 그런 거를 하도록 충분한 기회를 주지만, 그래도 놀이가 진행되면서 이런 아이들 역시 너무 물리적인 힘에만 초점을 두는 게 아니라 그 힘의 욕구가 강한 아이들과 마찬가지로 참을성이나 이타심의 가치를 부각시켜주는 것들도 정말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리고 평소에 아이의 자존감이 높아질수록 놀이에서만 보상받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 좀 자존감을 회복할 수 있는, 내가 조금 유능하다, 내가 조금 힘이 있다 라는 걸 느낄 수 있는 긍정적인 격려와 지원도 많이 해주셔야 하고, 실제 또래 관계나 기관 생활도 잘 파악하셔서 이 아이가 계속 그런 관계 안에서 열등감을 느끼거나 기관에서 너무 소극적이거나 좀 자존감을 상하는 일이 계속 반복되거나 오래 유지되지 않도록 실제적인 지원을 해줘야 될 필요도 있습니다.
공격적인 내용의 놀이, 누군가가 싸우거나 뭐 대결하거나 뭐 이거는 나쁜 거 아니에요. 하지만 우리가 꼭 놀이 안에서 정말 하면 안 되는 것들이 뭐냐? 공격적인 행동인 거죠. 실제 상대를 때리거나 혹은 위협하거나 좀 두려움을 갖게끔 하는 행동들, 그리고 놀잇감을 뭐 파손하는 그런 행동들, 이런 것들은 공격적인 행동, 공격적인 행위라고 할 수 있어요. 이런 것들은 결코 허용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아이가 그런 행동을 할 때는 반드시 제한시켜주고 분명하게 메시지를 전해주세요. 이건 즐겁지 않아. 놀이에서는 아무도 다치거나 무서움을 느끼면 안 돼 라고 제안해 주셔서 공격적인 그런 행동은 결코 놀이 안에서, 놀이뿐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마찬가지지만 하면 안 된다. 이거는 더 이런 것들은 놀이가 아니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려주셔야 해요. 만일에 아이가 뭐 놀이를 하면서 뭐 어떤 일로 흥분을 하거나 격해져서 공격적인 행동을 하려고 한다면은 그때는 제한시켜 준 다음에 공격성을 표출할 수 있는 다른 채널을 마련해 주는 게 좋죠. 뭐 쿠션을 때린다거나 다트를 세게 던진다거나 뭐 벽돌 블럭을 쌓아놓고 발차기를 한다거나 하는 식의 아무도 다치지 않고 위협감을 느끼지 않는 방식으로 공격성은 해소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시는 게 필요합니다.